친구들 안녕? 나는 반짝반짝 빛을 내는 태양이지. 친구들 혹시 내가 내는 빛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 있니? 얘기해 볼래? 오, 그런 것들을 알고 있구나. 그럼 빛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니? 이야기해봐. 내가 다 설명해 줄게. 빛은 얼마나 빠를까? 빛은 1초에 지구를 7바퀴나 돌 수 있어. 친구들, 번개가 번쩍하고 사라지는 거 본 적 있지? 그것처럼 빠르다고. 빛은 왜 쭉쭉 직선의 모습을 하고 있을까? <laughs> 궁금하지? 빛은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려는 성질이 있어서 직선의 모습을 하고 있지. 어두운 곳에서 전등을 비춰보면 앞으로 빛이 나가는 것을 더 확실히 알 수 있을 거야. 빛을 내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 태양, 전등, 촛불, 가로등, 반딧불이, 달 등 아주 많은 것이 빛을 내지. 어때? 다들 알고 있었니? 또 어떤 것들이 빛을 내는지 찾아봐. 빛은 왜 꼭 필요한 걸까? 빛은 식물이 자라나는 데 꼭 필요해. 식물이 빛을 먹고 자라나면 동물은 그 식물을 먹고 사람은 그 식물과 동물을 먹고 살지. 또 빛은 지구를 따뜻하게 해줘서 동물과 식물, 사람들이 얼어 죽지 않도록 해줘. 우리 빛 아주 꼭꼭 필요하겠지?